해설을 좀 읽어야지.
음.
해설이 되게 자세하게 써놨는데.
그래서 지금 읽고 있는데, 이제 다 좀 읽히는 거예요, 다시.
아, 이제 읽히죠?
네, 네.
예. 예.
그 왜냐하면 처음에는, 어, 이게, 저는 그, 어, 책에 있는 거 있잖아요. 한 권에 끝내기.
예.
거기에 있는 걸 좀 요약을 해줬는 줄 알았는데, 조금 다, 예, 다르게 하셔가지고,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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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요거를 이제 총정리를 한번 쫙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이렇게 핵심 부분만 뽑아놓은 거기 때문에.
네. 그 내용 이해를 아예 통째로 외우고 싶은데, 안 외워지는 거예요.
예, 예.
예, 눈, 눈에는 읽는데, 이제 안 외워지니까 조금 외우고 싶은데.
예, 예.
<laughs> 음,
누리과정 한 번에 끝내기 그거 이제 훑어보시고 보시면 외우는 거랑 그게 이제 누리과정 한 번에 끝내기가 아마 이제 외우기가 쉽게 정리가 돼 있잖아요.
음, 음, 맞아요.
보시고 요것도 선생님 몇 번 보시면 외우기 쉽게 돼 있으니까 요 정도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
이게 더 고시문에 충실하게 정리가 돼 있는 거죠. 그다음에 선생님 오십 문제는 어떻게 풀으셨어요?
어, 일단 저 이십오 문제씩 나눠가지고 한 시간씩 풀어보고 싶었는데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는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렸고 한 시간 육 분?
네. 예, 예. 어, 어, 네, 그 정도면 됐어요.
그리고
네네.
뒷부분은 더 짧게 사십 분?
아, 그럴, 그럴 거예요.
응, 응, 이렇게.
뒷부분은 암기 시험이고, 앞부분은 좀 사고 시험, 이렇게 돼 있고.
응. 어, 맞아요. 그래서 어제 한, 한꺼번에 다 끝내고,
예, 그래서, 음. 그래서, 선생님, 추석 때 공부 얼마나 하고 계세요?
어, 이게 이제 그 추석이라는 그게 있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, 예, 예,
그렇죠. 이게 마음처럼 쉽게 공부를 쭉 해야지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.
예. 예.
너무 아쉽게도.
어, 그랬구나. 그래서 얼마나 공부하셨어요?
음, 일단 일월까지는 그래도 잘 했는데, 어제 갑자기 가족들이 이제 집에 없으니까 마음이 또 <laughs> 풀린 거예요.
어, 예. 네네. 예, 예.
그래서 어, 한 네 시 정도까지는 조금 쉬면서 먹고 하다가 저녁 더 공부를 쭉 했어요.
네. 어, 예. 아, 잘하셨어요.
음,
그럼 어제는 하루에 총 몇 시간이나 공부를 하신 건가요?
어제 한 여덟 시간은 그래도 했- 했던 것 같아요.
오, 그러면 남들 추석 때 노는데 선생님이 여덟 시간 했으면 꽤 하신 거죠.
응, 응. 응.
에, 오늘은 이제 좀 더 많이 하시면 좋겠네요.
<laughs>
그렇죠?
네.
네, 아이고, 그래요, 선생님. 네네네네.
공유 경제가 그, 아, 저번에 또 공부를 했었는데 또 까먹었어요. 근데 이게 약간 바자회 이런 것처럼 공유하고 나누고 그런 거인 거죠.
네네. 어, 소비자의 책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자원을 어, 공동 사용, 경제의 효율성, 상호작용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음. 아, 네.
네. 자, 예, 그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에 어, 준호와 지영이. 예, 예.
이럴 경우에 약간 그래도 그 딱 문제를 낸 그게 하나의 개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음. 예, 예.
근데 여기에 막 다른 개념들이 써져 있으면 그걸로 쓴 사람도 있잖아요.
네네.
어, 이럴 경우에는 본질적인 거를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그, 그 외의 것을 써도 어느 정도 점수를 주는지 궁금해요.
어, 그게 이제 쓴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, 지금 선생님이 쓴 경우에는 어느 정도 관련성이 있어요. 지금 선생님 쓰신 답은 관련성이 좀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, 이런 식으로 썼다면, 어, 부분 점수를 받죠. 음, 예.
음,
그러니까 거의 선생님이 그 개념을 썼어요. 근데 이제 키워드라든가 핵심적인 개념만 안 써 있을 뿐이지.
어,
음, 이 정도로 쓰면은 어, 부분 점수는 받죠.
음,
근데 이제 상관 완전 상관없는 걸 쓰면 부분 점수가 안 나오겠죠.
어, <laughs> 그쵸.
네. 근데 음, 지금 이 경우는 선생님이 그 확실하게 경제 개념 공부가 좀 덜 돼서 그렇지 어렴풋이 느껴서 대체로 썼어요.
응.
근데 이제 핵심을 찔러서 쓰지 못하고 주변에 있는 것들을 썼으니까.
음, 어, 맞아요.
네, 그러니까 이제 어, 부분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지만은 부분 점수를 뭐 얼마큼 많이 받느냐 적게 받느냐 이거는 조금 뭐 차이가 있을 수 있죠, 사람마다. 사십이 번에 그래도 선생님 공부가 많이 됐어요. 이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지금 팔십 점 중반 정도 나오고 있죠. 팔십 점 중반 평균적으로 점수가 중후반 이 정도 나오고 있죠. 그렇죠.
중반, 중반.
그러니까 한, 한 삼 점만 올리세요. 삼 점만. 딱 플러스 삼 점을 목표로. 네. 플러스 삼 점을 목표로 하시면 돼요. 중반이면 좀 불안해요. 왜냐하면 실제 시험에서는 모고보다, 모고하고 똑같이 나오는 분들도 있어요. 제 수강생 중에는. 근데 이제 모고보다 한 이, 삼 점 더 떨어진다고 보고 준비를 해야 되니까, 실제 시험에.
음, 그럼 목표가 팔십팔 점 정도면 될까요?
네. 그 정도면 되죠. 구십 점 넘으면 더 좋은데, 어, 지금부터 꾸준히 해도 삼 점은 올려요. 아무리 못 올려도. 네. 그래서 한 삼 점 이상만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.